할렐루야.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저번 주에 내면을 만지는 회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내면이 깨끗해져야만 성령의 도구가 되어서 성령이 쓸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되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저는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는 내면을 쳐다보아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영안이 열렸다는 말이 있습니다. 환상과 투시가 열린 것이 아닙니다. 뭐 보인대, 보인다, 알게 됐다, 뭐 잘 보인다, 뭐 환상이 열렸다, 기도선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안이 열린 것은 내 자신, 내 모습, 내 꼬락서니를 볼 수 있는 자가 영안이 열렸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 이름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 실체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계시록 3장 17절과 18절을 보시게 되면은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내가 너를 권하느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다시 말하면 은혜를 아는 것이 무엇입니까? 은혜는 하나님이 주셔야 됩니다. 자, 은혜를 안다는 것은요, 손끝과 손끝과 팔꿈치 사이, 팔꿈치까지는 45cm 정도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는 아는 것이 이제 45cm로 서서 내려와야 돼요. 마음속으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고 마음속으로 내려와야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슴속으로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아는 자는요, 마음이 좀 포근해야 됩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아주 포근해야 됩니다. 네, 포근해야 됩니다. 뭡니까, 복두뻥 아저씨처럼 그래 포근해야 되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생각이 관점들이 다 다릅니다. 복두뻥 아저씨라 갖고 포근해라니까 말이 안 맞는 것 같아. 안 맞는 것 같아. 사실 복두뻥 아저씨가 마음이 더 포근한 사람이 있어요. 생각의 개념이 다 달라요. 학교 선생님이 마음이 포근한 줄 알았는데 성질 더 더러운 사람이 많고요. 예? 그 간호사가요, 성질 부드럽고 좋은 줄 아는데요, 막 주사를 갖다가 세게 팍 때리면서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무서운 사람들 굉장히 많아요. 그건 다 다릅니다. 할렐루야. 고정관념 깨뜨려야 됩니다. 복두파 아저씨가 마음이 너무 좋아서요, 좋은 집을 소개시켜 줄 수 있는 겁니다. 돈은 받아가면서.
은혜를 아는 것이 우리가 마음속으로 내려와서 가슴속으로 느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은혜에 대한 신학적이고 지적인 이해가 나의 존재 깊은 곳으로 뚫고 들어와야 됩니다. 은혜가 나의 내면과 나의 지정과 감정 속에 뚫고 들어와야 돼요. 나의 생각과 이론을 파하고 모든 이론을 파하며 은혜가 막 불같이 들어와요. 어떤 불이냐? 불 중에 제일 좋은 불은 성령의 불이에요. 할렐루야. 성냥불이 아니라 성령의 불이 들어와요. 성령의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성령의 불이 들어와야 성냥불 같은 거 다 꺼져버려요. 그 성령의 불이 들어오면 마음에 기쁨이 오고 감사가 오고요. 은혜가 막 파고 들어가야 돼요. 계속 파고 들어가요. 가슴 속으로 막 내려가서 은혜의 단비가 내려야 돼요. 그래서 찬양이 나왔잖아요. 성령의 단비를 내려 새 생명 주옵소서. 그러니까 이 성령의 단비가 내려와서 새 생명 주옵소서. 은혜에 대한 신학적이고 뭐 이해하지 못하는 내가 지적으로 아는 모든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요, 은혜 속에 깊이 들어오면 나의 존재 깊은 곳을 뚫고 들어와야 가슴 속으로 은혜가 확 들어오면요, 이 막 영적인 경험이 막 주어져요. 여러분, 영적인 경험이 주어지면요, 내 내면을 쳐다볼 수 있습니다. 내 모습, 내 꼬락서니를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 이 내면이 회복되기를 예수 이름 축원합니다. 가슴 속에 은혜로 계속 경험되어져야 됩니다. 은혜 받으면은요, 감사가 오고 감사가 나오고 즐거움과 기쁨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복된 나날이 펼쳐지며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면서 은혜가 되면은 놀라운 말씀의 세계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괜찮아요. 얼마나 세상 것은요, 끔딱지처럼 떨어져 나오고, 예? 끔딱지도 종류가 많아요. 자일리톨 껌 같은 거는요, 사람들이 먹을 때는 참 좋지만요, 개가 먹으면 독약이 된대. 그러니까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가 있고요, 만약 딸이 그 강아지를 키운다면 엄마가 보기 싫으면요, 자일리톨 껌을 계속 먹이면 빨리 간대요. 빨리 간대요. 빨리 간대요. 그러나 그것도 생명인지라 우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혹시 이 방송을 들은 분은 그렇게 따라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은혜에 대한 신학적이고 이 지적인 부분들이 아주 강합니다. 지정과 감정을 사로잡아줘야 됩니다. 우리의 몸 안에는 혼이 있습니다. 영혼 육이 있듯이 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혼 안에는요, 영이 쫙 있습니다. 그래서 찬양이 나오잖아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은혜가 들어가면요, 이 마음에 막 이 영이 막 아주 발동하면서 막 뛰면서 기쁘고 즐겁고 막 너무 어쩔 줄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이 충만해야 돼. 영이 충만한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은혜가 있다고 말해요. 은혜의 경험이 있는 사람. 여기서 혼이란 우리의 지각, 감정, 또 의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마음속에 영이 있습니다. 이 영이 그 안에 우리 주님이 작정하시고 자정하시고 딱 임재했어요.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 딱 인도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 성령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함께 하시면은요, 뭡니까? 인도하시면은요, 아주 힘든 일이 와도 감사하라, 하기 싫어요 하다가 아멘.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기 싫어 하기 싫어도 할 수밖에 없어요. 할렐루야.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안 하면 또 다치는데, 연단 받는데 연단이 싫어요 그렇게 말할 수는 없잖아요. 대놓고 직접적으로 성령께 쏠 수는 없어요. 알고는 있지만 성령은. 그러나 예 알겠습니다. 네 할 때 또 열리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하다가 되게 돼 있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이런 기쁨과 감사가 있으면 하나님이 만져주고요, 즐겁게 하시고 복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몸 안에는요, 그래요, 혼이 있지만 그리고 이 혼 안에는 영이 있었어. 여기서 혼이란 우리의 지각, 감정 의지를 말하지만 그 중심이 마음이라고 했는데 그 마음속에 영이 있고 그 안에 우리 성령이 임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변해야 돼요. 로마서 12장 1절에 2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할렐루야. 너희들은 영적 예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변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과 마음을 품는 것이 되어야 됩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예수의 마음을 좀 가져봐. 예수의 마음을 가지면은요, 누가 뭐라든 간에 네 하고 달려가니 너 말고 이래도 섭섭하지 않아요. 아멘. 섭섭하지 않고 네 하고 또 제자리에 가 있다가 다시 부르면요, 네 하고 달려가니 너 말고 그 사람 애소리 불러도 또 가는 거예요. 이 영적 세계입니다. 여러분, 내 내면을 쳐다보게 되면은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보잘것없고 연약한 존재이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나는 부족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며 내 내면을 쳐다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내 내면을 쳐다보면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내 내면을 쳐다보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구나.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23절에 성령의 열매가 쫙 있는 거예요. 무슨 열매요? 성령의 열매가 쫙 이렇게 맺어져야 돼요. 계시록 21장 1절과 10절에 뭡니까? 뭡니까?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야 됩니다. 천국은 저 아름다운 것이고 본향이고 참 이게 펼쳐져 있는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것을 향해 달려갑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넓은 문으로 들어가면 망한 거, 망한 거, 또 망하고 또 망하고 또 계속 망해요. 그렇지만은 망하는 인생이지만은 마음을 돌이키면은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22장 8절과 예 보는 계시록 22장 15절은요, 같은 성도 되지 않기 위해서 연합해서 협력해서 선을 이루며 오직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의지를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적 치유 과정을 쫙 시작해 나가야 됩니다. 계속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되어서 끊임없이 주님 오는 그날까지 계속 이 내면을 만져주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빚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빚어지면은 이 내적 치유가 나타나기 시작하면요, 어떤 특별한 것을 다루는 것이 아니에요. 내적 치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뭐 기적이 나타나 병 고치고 뭐 질병이 떠나가고 그게 내적 치유 아닙니까? 그거 축사예요. 병 고치는 일이지만 이 성령 하나님께서 나의 내면을 만지기 시작하면 내 내면의 깊은 상처가 치료돼. 오늘 여러분 이 깊은 상처가 치료되길 바랍니다. 누구 때문에 뭐 어땠더라 저랬더라, 환경 때문에 뭐 어땠더라 저랬더라. 그래서 이거 자를 줄 몰라요. 성령의 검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의 검으로 자를 줄 몰라요. 그러니까 말을 늘 조심하고 삼키고 상처를 주는 자가 아니요 또 받는 자도 아니에요. 둘 다 어쨌든 간에 받든 간 주든 간에 상관없어요. 어떠한 상황이 와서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여러분 삶 속에 있기를 예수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내면의 상처를 보게 하고 치유하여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뭡니까? 대인관계를 잘해야 됩니다. 먼저 인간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인간이 되면은 대인관계 상 열려요. 사람이 돼야, 두 번째로는 사람이 되면 하나님 관계 확 열려요. 형상회복되는 하나님의 관계. 사람이 되면 뭐냐고 엄청 잘 돼야죠. 내가 잘 되고 다른 사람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상대방은 엄청 잘 되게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 엄청 잘 되게 도와주면은 내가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엄청 잘 되게 도와주면요, 그래도 앵가해야죠. 어지간히 해먹어야죠. 내만 배불리지 말고 상대방을 어지간히 잘 해줘야죠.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가령 보십시오. 만약에 어떤 대통령이 있는데 대통령이 식당을 짰는데 식당이 여기 닭가슴살이야. 닭가슴살인데 닭가슴살을 가져갖고 이 요리사는 닭가슴살을 가져가갖고 닭가슴살을 가져갖고 그냥 뭐 삶아서 이렇게 해주기로 했단 말이야. 그 대통령이 봤을 때 식당을 봤을 때 닭가슴살 가져왔으니까 그걸 튀겨달라면은 튀겨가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섬기는 것이. 할렐루야. 그것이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닭가슴살 사건도 그런 사건이에요. 예를 들어 뭘 먹고 싶다면 그대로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집어넣어서 뭐 아무리 맛있게 해도 필요 없는 거야. 먹겠다는 사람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 보십시오. 여러분 자녀들이 짜장면 먹고 싶단 말이에요. 짜장면. 그 짜장면 중에서 뭐 먹고 싶냐면 짜장면이라면 짜장면이 해주면 돼. 그런데 엄마가 또 꼬셔갖고 짜장면 말고 맛없고 우동이 맛있다면 엄마가 우동 먹고 싶어갖고 우동하고 칼국수 먹고 싶다 해갖고 거기다가 또 옛날 생각이 나갖고 그 칼국수에다가 또 뭐예요? 칼국수에다가 라면 하나 집어넣고 하는 거. 그거 먹고 싶다면 그게 뭐냐면 낙칼이고 낙칼. 낙칼. 라면 칼국수. 낙칼 먹고 싶다 해갖고 애도 싫어한다니 짜장면 먹고 싶으면 짜장면이 좀 되는 거예요. 그 상대방을 배려해 주는 것이 자기 내면을 쳐다보는 겁니다. 내면을 쳐다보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자기 내면을 쳐다봐서 그런 은혜가 나타나요. 그러면은요, 닭가슴살을 해갖고 튀겨달라면 튀겨주면요, 밥 안 굽고도 되는 거야. 그냥 닭을 삶아버리면요, 밥을 굽는다니까요. 마찬가지. 영적 세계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은혜가 예수님 축원합니다. 내적 치유는 어떤 특별한 것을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걸 다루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내면의 상처를 보게 하고, 할렐루야, 치유하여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 이거 내적 치유가 되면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 충만하게 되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역사 있고 하나님의 말씀 살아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 내적 치유받은 사람이에요. 내적 치유는요, 정답을 제시하고 즉석에서 낫는 것이 아닙니다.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뭐 즉석 나타나갖고 회복된다는 게 아니에요. 내적 치유는요, 아니라 어느 것은요 즉시 치유되기도 하지만요, 내적 치유는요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적게는 하루부터 시작해갖고 70년짜리도 있습니다. 아니, 태어날 때부터 하루부터 시작해서 100년짜리도 있습니다. 요새는 100세 시대니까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100세 때 은혜 받지 말고 오늘 GOODTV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오늘 내적 치유가 돼서 은혜 받아서 회복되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보세요. 요즘 보니까 지금 그 50이 뜨고 있어요. 그 50이 그 다메섹에서 50 선교단이라고 뜨고 있는데, 다메섹에서 50 선교단이 뜨는데요, 팀들이 똑같이 옷을 입어야 돼. 그런데 톡 튀어나게 어떤 사람이 빨간 게 좋다, 빨간 옷 입고 오면은 돌았답니다. 똑같이 가야 돼. 이게 내적 치유의 할렐루야. 내면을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정답을 제시해놓고 따라오라는 게 아니에요. 작게는 오늘 치료될 수 있고 나중에 천천히 치료될 수 있으며 천국 가는 그날까지, 눈 감는 그날까지, 숨가는 그날까지도요, 치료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치료되기를 예수 이름 축원합니다.
내적 치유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을 겪습니다. 겪고 환경도 겪습니다. 많은 경험을 합니다. 경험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 심령에 들어와야 돼요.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복음에 들어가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 말씀이 살아 움직이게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과거 상처를요 성령이 만져주고 치료되어서 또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절대로 용서 안 하지 아니고 용서해야만이 되는 거예요. 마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뭡니까? 원리를 배우는 것이 내적 치유입니다. 오늘 여러분 내 내면을 쳐다보는 영적 세계가 열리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위대한 역사를 일으킵니다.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함께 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잘 배우는 거예요. 위대하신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내면을 쳐다보는 능력은요, 내적 치유는 자신에게 상실하지 않는 것을 보면서 남아있는 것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요, 내가 내 속에 뭐가 있는 것이 보여지는 겁니다. 더러운 것이 있으면 더러운 것이 보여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처리해 주세요. 내 속에 더러운 것이 있습니다. 내 속에 또 미움이 있으면 미움이 있습니다. 내 속에 교만이 있으면 교만이 있습니다. 내 속에 거만이 있으면 거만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걸 그대로 올려드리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나는 부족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내 내면을 쳐다보게 해주세요. 내 모습을 쳐다볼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내려놓는 것이 내면을 만지는 것입니다. 오늘 내 속에 뭐가 있는지 내가 이 세상에 제일 궁금한 사람이 누굽니까? 당사자입니다. 당사자가 굉장히 궁금해요. 아무리 MRI를 찍고 CT를 촬영한다 하더라도 오장육부밖에 없고 신체밖에 없지만은, 그러나 그 안에 보이지 않지만 영적 세계가 있는데 그 세계를 알고 계시는 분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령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내면을 쳐다볼 수 있게 해달라고. 내 모습, 내 꼬락서니를 볼 수 있게 해달라고. 내 모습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서서히 만져주실 것을 믿습니다. 내적 치유는 성령으로 자신의 본인의 가치와 자리를 복원시켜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요, 상처받은 내 내용물이 굉장히 많아요. 상처받은 것. 남편에게 상처받고, 아내에게 상처받고, 자녀에게 상처받고, 기타 등등 누구한테 상처받고, 지나가다가 돌판에 맞아 상처받고, 또 지나가다가 또 뭐 차가 박았는데 어떤 사람은요 정확하게 정인이 있어갖고 보험금도 타는데 누가 박았는지 모르고 뺑소니 당해버렸어. 뺑소니 당했는데 왜 당했는지 몰라요. 그것도 자기 병원비를 다 까먹어요. 성령 자신의 본인의 가치와 자리를 복원시켜주는 것이에요.
복원시켜주는 것이 그 존귀한 자다, 거룩한 자다, 내가 거룩한 너희도 거룩할지다. 그래, 내가 무엇을 해야 되고 섬겨야 되는 거. 신앙인이라면 낮아지고 섬기는 모습, 본연의 자세로 들어가서 그 가치를 높여주고 하나님의 권세의 자리에 앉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주셨으니 그 권세에 복원을 시켜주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주고 소망을 주고 힘을 주고, 이것이 내면을 쳐다보는 능력입니다. 오늘 내 내면을 쳐다보는 능력이 임하면 영적인 눈이 열리면 다른 사람들의 모습도 귀하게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그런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체험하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내적 치유는 기발한 치유 방법이나 또 새로운 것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막 내적 치유는 막 기발하게 막 아이템이 뛰어나서 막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 무식하면요, 주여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주께서 하시옵소서. 이 방법이 최고예요. 나는 연약하니까 하나님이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시면 위대한 역사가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권세가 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부활의 사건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 함께 하신 은혜가 무엇일까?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신 은혜가 무엇일까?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 놀라운 은혜가 무엇인가? 성령님의 임재와 내주하심이 우리의 영과 뭡니까? 정신과 육의 능력을 발휘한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경험함으로써 신앙생활을 승리로 이끌어 나가야 됩니다. 그 영적 생활이 아주 충만하게 경험되어져야 됩니다. 비밀병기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십자가 군사로 쓰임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로 위대한 삶을 변화시키면서 끌고 가시면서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적 치유는 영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적 치유는요, 영적 세계에 발돋움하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듬어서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적 치유를 하게 되면 내 내면을 쳐다보는 능력이 생기면요, 상대방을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겨줍니다. 그 모습을 정말로 높여줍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내 자신을 볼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 저 사람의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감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 은혜가 충만하게 되는 것도 알게 되고, 저 모습이 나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서 그 영혼의 예수님의 심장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서 예수님 같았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 나갔을까 하며 고려하고 배려하고 관용하며 나가는 그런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적 치유는요, 영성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가정이란 말이야. 이 가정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몰라. 펼쳐질지를 몰라요. 근데 그 상황을 잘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내 내면을 쳐다보는 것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대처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 볼 때 얼마나 현명하냐고요. 어? 그런 병에게 술을 줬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미안해갖고 다음에 술 먹고 오더라도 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술 주다 보면 예배당에 술 먹으러 오다 보면 나중에 깨닫게 돼요. 아, 다른 사람들 주일날 보니까 술을 안 먹고 오는구나. 그 사람 이제 알아지는 거예요. 술 먹으면 안 되는구나. 그 주일날은 술 먹으면 안 된다. 그때부터 이제 믿음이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내면을 쳐다보는 것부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요, 때가 되면요, 그 사람 술을 끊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또 집사들끼리 또 마시는 사람 있잖아요. 집사들끼리. 그러면 그 사람이 나서는 거야. 주일날 술 먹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도구가 되어서, 오히려 가르치는 자가 된다니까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삶 전체에서 내 자신을 쳐다보면서 내 자신을 문제가 무엇인지, 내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쳐다보고 다듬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핵심은 먹고 싶은 자에게 달라가면 만들어 주어라. 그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내면을 쳐다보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은혜를 아는 것이 이제 내 마음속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속 밑으로 내려와야 됩니다. 가슴속으로 느껴질 수 있도록 내려와야 됩니다. 은혜에 대한 신학적이고 지정학 감정까지도 나의 존재 깊은 곳으로 뚫고 들어와야 됩니다. 가슴속으로 은혜가 차고 넘치고 뚫어지고 열어지고 경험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